오늘 아침 굿모닝 시카고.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9월 3일 수요일 KCBS 굿모닝 시카고 시작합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시카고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도시라고 지적하며 지난 주말 동안 54명이 총격을 받고 8명이 사망한 사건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제이비 프리츠커 주지사가 도움이 절실하지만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다며 워싱턴 DC처럼 시카고의 범죄 문제를 신속히 해결하겠다며 주 방위군 투입 의사를 거듭 밝혔습니다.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과 시카고 대학 여론조사센터의 공동조사 결과 미국인들의 경제적 낙관주의가 역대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특히 젊은 세대의 미래와 아메리칸 드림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활 수준이 향후 개선될 것이라고 낙관하는 미국인은 전체 응답자의 25%에 불과했습니다. 조지아주 소아니 지역에서 한인 치과 의사가 자신의 집에서 아내와 10대 딸을 살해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추정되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현지 경찰은 이번 사건을 살인 자살로 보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켄터키주 렉싱턴에서 켄터키 대학교 소속의 치어리더 레이컨 스넬링이 자신의 신생아 시신을 옷장에 유기한 혐의로 경찰에 체포돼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2021년 통계를 기반으로 한 최신 보고서에서 전 세계 사망자 100명 중 1명이 자살로 생을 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 세계 정신건강 보건 시스템에 시급한 개선이 필요하다는 경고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오리건주 포틀랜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LGBTQ 정체성에 벗어났다고 고백하는 이들의 행사인 제14회 프리덤 마치 행사가 열렸습니다. 레인보우 리바이벌이 주관한 이번 행사에서는 예배와 간증 그리고 복음 선포가 진행됐습니다. 공립학교 학생들에게 수업 시간 중 교회에서 종교교육을 제공하는 단체 라이프와이즈 아카데미가 2025-2026학년도에 역대 최고 등록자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라이프와이즈 아카데미는 릴리즈 타임 제도를 통해 올해 약 10만 명의 학생이 성경 기반의 인성교육을 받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일리노이주의 인구 유출이 미국 내에서 심각한 문제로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리노이 정책연구소 국세청 데이터 등의 조사에 따르면 일리노이주의 인구 감소 원인이 복합적이며 주로 경제적 요인과 삶의 질 문제가 결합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일리노이주는 미국 내에서 캘리포니아와 뉴욕 다음으로 주민 순유출이 많은 주 중 하나입니다. 매년 수만 명의 주민이 다른 주로 이주하고 있어 이는 2010년 이후 거의 10년 이상 지속된 현상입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첫 소식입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소셜미디어 트루스 소셜에 시카고는 세계에서 가장 위험한 도시라고 지적하며 지난 주말 동안 54명이 총격을 받고 8명이 사망한 사건을 언급했습니다. 그러면서 제이비 프리츠커 주지사가 도움이 절실하지만 아직 깨닫지 못하고 있다며 워싱턴 DC처럼 시카고의 범죄 문제를 신속히 해결하겠다며 주 방위군 투입 의사를 거듭 밝혔습니다. 그러나 프리츠커 주지사는 트럼프 대통령에게 군대를 파견해달라고 절대 전화하지 않을 것이라고 분명히 의사를 밝혔는데요. 만약 연방정부가 주 방위군을 동원할 경우 주 정부의 정부 자치권을 침해하는 것으로 간주하고 소송을 제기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또 이러한 갈등은 치안 문제뿐만이 아니라 트럼프 정부가 시카고의 주 방위군을 동원해서 서류 미비자 단속을 벌일 계획인 것으로 알려지면서 더욱 복잡해지고 있습니다. 프리츠커 주지사는 이러한 연방정부의 조치가 주정부의 이민 정책 주권을 침해하는 것으로 보고 반발하고 있습니다. 일리노이주의 인구 유출이 미국 내에서 심각한 문제로 꾸준히 제기되고 있습니다. 일리노이 정책연구소 국세청 데이터 등의 조사에 따르면 일리노이주의 인구 감소 원인이 복합적이며 주로 경제적 요인과 삶의 질 문제가 결합된 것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일리노이주는 미국 내에서 캘리포니아와 뉴욕 다음으로 주민 순유출이 많은 주 중 하나입니다. 매년 수만 명의 주민이 다른 주로 이주하고 있어 이는 2010년 이후 거의 10년 이상 지속된 현상입니다. 일리노이주를 떠나는 이유, 우선은 높은 세금 부담으로 분석됐습니다. 주민들이 떠나는 가장 큰 이유로 높은 세금이 꼽히며 재산세와 소득세가 전국에서 가장 높은 수준에 속합니다. 그 다음으로는 일자리 문제로 나타났습니다. 높은 법인세와 규제는 기업 유치를 어렵게 하고 이는 곧 일자리 기회 감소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는 시카고의 범죄 문제입니다. 시카고와 같은 대도시의 높은 범죄율은 주민들의 삶의 질에 대한 불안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조지아주 수와니 지역에서 한인 치과 의사가 자신의 집에서 아내와 10대 딸을 살해한 뒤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추정되는 비극적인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현지 경찰은 이번 사건을 살인 자살로 보고 수사를 진행 중입니다. 사건은 스와니와 인접한 존스크릭에 위치한 한 주택에서 발생했습니다. 존스크릭 경찰에 따르면 지난 일요일 오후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들은 집안에서 3명의 시신을 발견했습니다. 사망자들은 치과 의사인 제임스 최와 그의 아내 명최, 그리고 15세 딸 그레이스 최로 확인됐습니다. 경찰은 예비조사 결과 제임스 최가 아내와 딸을 살해한 뒤 극단적인 선택을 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경찰 당국은 이번 사건이 외부에 의한 범죄가 아닌 가정 내에서 발생한 고립된 사건이며 지역사회에 대한 추가적인 위협은 없다고 밝혔습니다. 한편 제임스 최는 스와니에서 하일랜드 덴탈이라는 이름의 치과를 운영해왔습니다. 치과 웹사이트에는 그가 한국 출신으로 테네시 대학에서 치과 박사 학위를 취득하고 전문적인 경력을 쌓았다고 명시돼 있습니다. 갑작스러운 가족의 비극에 지역사회는 큰 충격에 빠졌습니다. 현재 경찰은 사건의 정확한 경위와 사망 원인을 밝히기 위한 추가 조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켄터키주 렉싱턴에서 켄터키 대학교 소속의 치어리더 레이컨 스넬링이 자신의 신생아 시신을 옷장에 유기한 혐의로 경찰에 체포돼 큰 충격을 주고 있습니다. 렉싱턴 경찰국에 따르면 지난주 파크 애베뉴 인근 주택에서 의식이 없는 영아가 있다는 신고가 접수됐습니다. 출동한 경찰은 현장에서 신생아가 이미 사망한 상태로 옷장 안에서 발견되었다고 밝혔습니다. 경찰 보고서는 영아가 수건에 싸여 검은 비닐봉지에 담겨 있었다고 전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스넬링은 출산 사실을 인정했고 시신 유기와 증거인멸, 출산 은폐 등의 혐의를 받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목격자 진술에 따르면 이 여성은 경찰관들에게 발견된 아기가 이미 숨져 있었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체포된 스넬링이라는 여성은 켄터키 대학교 4학년 학생이자 치어리딩 종목인 스턴트팀 소속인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최근 월스트리트 저널과 시카고 대학 여론조사센터의 공동조사 결과 미국인들의 경제적 낙관주의가 역대 최저 수준으로 떨어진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이는 특히 젊은 세대의 미래와 아메리칸 드림에 대한 믿음이 흔들리고 있음을 시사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생활 수준이 향후 개선될 것이라고 낙관하는 미국인은 전체 응답자의 25%에 불과했습니다. 반면 42%는 부정적으로 응답했습니다. 이는 월스트리트가 해당 조사를 시작한 1987년 이후 가장 낮은 낙관적 응답 비율입니다. 치솟는 집값으로 인해 주택을 구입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응답한 사람은 25%에도 그치지 못했고 56%는 자신이 없다고 응답했습니다.
또 미국인들은 자신들의 미래뿐만이 아니라 자녀 세대의 삶에 대해서도 비관적인 시각을 드러냈습니다. 응답자의 75% 이상이 자녀 세대가 자신보다 더 나은 삶을 살 것이라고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응답자의 60%는 자녀 세대가 주택을 구입하기 어려울 것이라고 전망했고 58%는 충분한 은퇴 자금을 마련하지 못할 것이라고 응답했습니다. 이번 조사에서 미국인들의 아메리칸 드림에 대한 믿음이 크게 약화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응답자의 70%는 열심히 일하면 성공할 수 있다는 전통적인 믿음이 더 이상 유효하지 않거나 애초에 사실이 아니라고 응답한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2021년 통계를 기반으로 한 최신 보고서에서 전 세계 사망자 100명 중 1명이 자살로 생을 마감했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전 세계 정신건강 보건 시스템의 시급한 개선이 필요하다는 경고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보고서에 따르면 2021년 전 세계 사망자 6,800만 명 가운데 72만 7,043명이 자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는 전체 사망자의 1.1%에 해당하며 인구 10만 명당 자살률은 8.9명 수준입니다. 특히 자살은 15세에서 29세 사이의 젊은 층에서 주요 사망 원인으로 조사됐습니다. 같은 연령대 여성의 사망 원인 중에는 2위, 남성은 3위로 조사됐습니다. WHO는 2000년 이후 전 세계 자살률이 35% 감소했지만 그 속도가 유엔의 지속가능 발전 목표를 달성하기에는 한참 부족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유엔은 2030년까지 자살률을 2015년 대비 3분의 1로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WHO는 현재 속도대로라면 2030년에 자살률 감소율이 11%에 그칠 것으로 예측했습니다. 계속해서 교계 소식이 이어집니다. 오리건주 포틀랜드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정체성을 벗어났다고 고백하는 이들의 행사인 제14회 프리덤 마치가 열렸습니다. 레인보우 리바이벌이 주관한 이번 행사에서는 예배와 간증 그리고 복음 선포가 진행됐습니다. 간증자로 나선 마이클 미란드는 우울증에 빠진 상황에서 한 동료의 초청으로 교회를 찾았고 그곳에서 이것은 내가 너를 위해 준비한 삶이 아니다라는 예수의 음성을 들었다고 간증했습니다. 그는 이후 신앙 공동체를 통해 동성애적 삶을 청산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을 찾았다고 고백했습니다. 또 다른 간증자인 패트릭 셸비스는 겉으로는 평범한 기독교 가정에서 자랐지만 성 정체성 문제로 큰 고통을 겪었다고 고백했습니다. 그는 이번 행사를 통해 정체성에서 벗어나 신앙을 통해 새로운 삶을 찾았다고 고백했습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많은 참석자들에게 복음의 메시지를 전파했습니다.
공립학교 학생들에게 수업 시간 중 교회에서 종교 교육을 제공하는 단체 라이프와이즈 아카데미가 2025-26학년도에 역대 최고 등록자를 기록했다고 밝혔습니다. 라이프와이즈 아카데미는 Released Time 제도를 통해 올해 약 10만 명의 학생이 성경 기반의 인성교육을 받게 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 등록자인 44,438명의 2배가 넘는 수치로 조직 역사상 가장 높은 기록입니다. 라이프와이즈 아카데미 CEO는 이러한 성장의 원인으로 학부모들의 자발적 지지를 손꼽았습니다. 여러 주 정부가 Released Time 종교교육법을 통과시켜 학부모들의 접근성을 높였다고 설명했습니다. 이 제도는 1952년 연방대법원이 정부가 종교에 적대적이어서는 안 된다고 판결한 조라크 대 클라우슨 사건에 기반하고 있습니다. KCBS 날씨 정보입니다. 수요일인 오늘은 하루 종일 구름 끼고 흐린 날씨 계속되겠습니다. 오전 중에는 곳곳에 비 소식 예보됐습니다. 오늘 낮 최고기온 76도 예상되며 밤 최저기온 51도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해 뜨는 시각 오전 6시 20분, 해 지는 시각 오후 7시 20분입니다. 이상 KCBS 날씨 정보였습니다. 수요일에 전해드린 KCBS 굿모닝 시카고 뉴스를 마칩니다. 지금까지 진행의 아나운서 유정임이었고요. 저는 내일 이 시간에 더욱더 풍성하고 알찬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청취해주신 모든 여러분 고맙습니다.
굿모닝 시카고 뉴스는 삶을 마무리하는 순간을 여러분과 함께합니다. 가장 저렴한 비용과 신뢰를 바탕으로 정성을 다하는 줄리심 장의사, 최신 학문과 기술 연마를 통해 최상의 치료로 보답하는 김광수 치과, 모든 보험을 원스톱으로 해결해드립니다. 한인사회를 위한 박상화 종합보험, 최고의 상품으로 소비자의 행복을 책임지는 영신건강 제공으로 함께합니다.